안녕하세요. 윤쌤입니다. 자, 오늘 시간에는 응급간호, 응급처치 개요에서 응급처치의 우선순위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교과서는 227페이지부터 나온 내용이고요. 문제은행은 124페이지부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쪽 부분 나오게 되면은요, 문제 유형을 봤을 때 이런 상황에서 가장 먼저 해줘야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선순위는 무엇입니까? 이거 물어보는데 굉장히 우리 학생분들이 헷갈려 하세요. 저 또한 헷갈릴 때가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핵심 포인트만 잘 짚고 넘어가시면 충분하게 여러분 어려움 없이 문제 푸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응급처치의 우선순위. 우리가 전 시간에 응급처치 구명 4단계 배우셨죠? 응급처치의 구명 4단계. 요 4단계를 좀 기억을 또 하고 계셔야 되고요. 요 4단계는 먼저 이제 기도 유지. 기도 유지하고 호흡이 우리 숨 쉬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기도 유지 하시고요. 그 다음에 출혈. 그 다음에 출혈이 있으면 이제 지혈해 주셔야 되겠고, 기도 유지가 안 되고 출혈이 계속해서 진행되게 되면 환자가 쇼크에 빠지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이 상처였거든요. 그래서 요거와 관련된 것들을 전 시간에 배우셨죠? 그래서 기도 유지하는 법, 출혈이 있을 때 지혈을 하는 법, 쇼크 시에 어떻게 간호를 하는지, 상처 관리 이런 것들 배우셨고, 오늘은 이제 응급처치의 우선순위를 배우시겠습니다. 자, 우선순위. 자, 응급처치의 우선순위는 생명의 위해 정도에 따라서 분류하죠. 생명을 얼마나 위협하느냐, 생명이 얼마나 문제가 되느냐 정도에 따라서 분류를 합니다. 자, 먼저 1급 환자, 1급이라고 하는 거는 생명이 정말 위급하고 위협하고 이 사람이 죽을 수 있는 상황인 거예요. 생명이 위협이 되는 상황에서 즉시 어떤 처치를 해주지 않으면 이 환자는 죽게 생긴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 이제 1급 환자로 분리를 하고, 우리 교과서에 보시면 뭐 1급부터 5등급까지 이렇게 나와 있긴 하거든요. 근데 우리는 1급만 잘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1급 환자는 생명의 위협이 따르는 그런 대상자들이고, 이런 대상자들한테는 즉시 처치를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1급 환자에는 이제 어떻게 사례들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호흡정지. 우리 살기 위해서는 숨 쉬는 게 가장 먼저라고 전 시간도 말씀드렸어요. 숨 쉬는 문제가 제일 중요해요. 숨을 쉬지 못하면 우린 죽는 거예요. 그래서 1급에는 호흡정지 환자가 들어가 있고, 그냥 출혈이 아닌 심한 출혈, 대출혈, 이 환자도 1급입니다. 출혈이 계속해서 대량으로 출혈이 있게 되면은 결론은 환자가 죽잖아요. 그쵸? 그래서 호흡정지, 이런 출혈, 이런 것들을 이제 잡아주지 못했을 때 발생하는 쇼크.
심정지, 그 다음에 이제 대손상이라고 하는데 이 큰 손상, 이 대손상의 가장 큰 범위로 들어가는 게 우리 여기 흉부의 손상을 받았을 때, 흉부라는 거는 이제 호흡기계가 들어가 있는 곳이라서 흉부 손상이 되게 되면은요, 호흡하는데 문제가 또 발생을 하겠죠. 그래서 이 흉부 손상 환자가 1급 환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생명이 위협이 되는 사람이고 즉시 처치를 해야 되는 사람, 호흡정지 환자, 출혈. 이 중에서도 이제 뭐 여러 가지 써놨는데 호흡정지와 이 심한 출혈 환자가 제일 1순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자, 그다음에 3번. 응급 환자가 많을 경우 처치의 순서는 어떻게 됩니까? 라고 물어보면 환자의 생명을 중심으로 경중에 따라서 결정을 하죠. 이 경중에 따라 결정을 하는 거는 의학적 판단에 기초해서 위급 정도에 따라서 응급 환자가 많을 경우 처치의 순서를 결정을 합니다. 경중에 따라, 의학적 판단에 따라서. 자, 그 다음에 일반적인 응급처치 평가, 뭐 관찰 순서 해가지고 우리 교과서에 보시면 그 227페이지에 응급처치 평가 및 일반 원칙에서 뭔가 굉장히 복잡하게 나와 있거든요. 그런데 저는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만 정리하고 넘어갈게요. 크게 뭐 국가고시에 비중 있게 나오지는 않기 때문에. 자, 일반적인 응급처치의 평가, 그러니까 응급처치 평가 관찰의 순서는요. 자, 의식이 가장 먼저. 의식 여부 확인하시는 거. 그래서 이 의식 여부를 확인을 하실 때 어떻게 확인을 하시냐? 언어적 자극으로 환자를 꼬집거나 환자를 때리거나 환자를 흔들어 보거나 해서 의식을 확인하는 게 아니라요. 환자를 불러보는 거죠. 언어적으로. 환자분 괜찮으십니까? 환자분 눈 떠보세요. 이런 식으로 언어적 자극으로 의식 여부를 확인하시는 거. 자, 그 다음에 의식 확인하고 나서는요, ABC 순으로 진행이 됩니다. 기도 유지, airway라고 이야기를 하죠. 우리 숨 쉬는 게 먼저니까. 의식을 확인했어요. 그리고 나서 제일 중요한 거 살기 위해서 숨 쉬는 거 먼저 확인하셔야 되겠죠. Airway, 기도 유지. 공기가 들어가는 길이 잘 유지가 되고 있는지 기도 유지. 그 다음에 B, 호흡의 평가, breathing, 숨을 잘 쉬고 있는지, 기도 유지가 잘 돼서 호흡을 잘 하고 있는지, 그 다음에 요 순환평가, circulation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자, 순환평가. 그래서 요거는 이제 맥, 심장이 잘 뛰는지, 요 맥박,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응급처치 평가 관찰 순서는 의식 ABC 이렇게 기억을 하셔야 되겠죠. 의식 확인을 해요. 어떻게 확인을 합니까? 언어적 자극을 통해서 확인을 하시고, 우리가 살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거는 숨을 쉬는 거기 때문에 기도 유지가 됐는지, 호흡은 잘하고 있는지, 순환이 잘 되는지 ABC 순으로 평가를 한다, 관찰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의식 ABC 이렇게 기억을 하시고, 생명을 당장 위협하는 상태는 우리 질식, 호흡 중지, 숨 쉬는 게 가장 우선순위였어요. 살기 위해서는. 그래서 생명을 당장 위협하는 상태는 질식, 호흡 중지, 질식과 그다음에 우리 출혈, 이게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가 응급처치의 순서, 우선순위 이렇게 하시면 가장 먼저 여러분 키워드거든요. 가장 먼저는 의식, 그 다음에 숨 쉬는 거, 호흡, 호흡 확인하시는 거, 그 다음에 출혈, 출혈 여부. 그래서 의호출 이렇게 가장 먼저 의식 확인해요. 호흡하고 출혈. 그래서 의식을 확인을 했더니 의식이 없어요. 그러면 호흡 상태 확인해서 기도 유지하셔야 되겠고, 출혈이 있잖아요. 그럼 요걸 이제 지혈을 해줘야 되는 이렇게 순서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응급처치의 평가 관찰 순서에서는 A, B, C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굳이 여기는 크게 중요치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우선 중요한 거는 생명을 당장하는 위협하는 상태가 있다. 이 중에서 가장 먼저 해줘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라고 하면 지문 안에서 고르시는데 먼저 지문에서 의호출이 있는지 보세요. 그러면 분명 지문 안에는 의식이 먼저 확인한다, 뭐 호흡 있다, 뭐 이렇게 해서 이 셋 중에서 하나가 답이 되는 것들이 분명히 껴 있습니다. 그래서 의식 확인하시고 호흡 확인하고 출혈 여부 확인해서 처치해 주시는 거. 자, 그 다음에 교통사고로 인해서 다발성 손상 환자가 발생했을 때 응급처치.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헷갈리는 거예요. 응급처치 평가 관리는 이렇게 하겠다가 교통사고에 대해서 다발성 손상 환자는 또 이렇게 관리를 하라고 했다가 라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굉장히 헷갈리시는데, 자, 여러분 교통사고도 의호출, 이게 앞으로 온다 보시면 돼요. 의식, 호출, <laughs> 의식, 호흡, 출혈, 의호출이 항상 앞에 깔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뒤에거든요. 그래서 교통사고로 다발성이라고 하는 거는 다발성 손상이라는 것은 복합적으로 여러 군데가 지금 다쳤다라는 이야기예요. 이런 복합적으로 여러 군데에 지금 손상이 발생한 환자에게서 어떤 것들을 우선순위로 처치를 해줄 것이냐. <coughs> 그러면 <coughs> 먼저 의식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호출, 호흡. 그래서 호흡이 지금 제대로 되지 않아요. 뭐 하셔야 되겠죠? 기도 유지하시고, 출혈이 발생해요. 그러면 우리 전 시간에 배웠던 지혈, 그쵸? 쇼크 그 다음에 나왔어요. 이래서 호흡과 출혈이 유지가 이제 이게 잡히지 않으면 이제 쇼크가 되는 거죠. 그래서 호흡, 출혈, 쇼크, 쇼크 간호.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상처라든지 골절은 거의 끝에서 이제 관리를 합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 의호출만 잘 기억하세요. 의호출. 항상 모든 어떤 응급처치의 앞에서 있는 거는 의호출, 꼭 기억을, 의호출, 요걸 기억하세요. 의식, 호출. 자, 그 다음에 우리 교과서 교과서 230페이지에 나와 있는 내용 중에 응급환자 치료 시의 일반 원칙이라고 해서 표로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은하출판사 교과서 보시면. 자, 그러면 뭐가 굉장히 많이 나와 있는데 이 밑에 것들은 나중에 뒤편에 공부하시면서도 추가로 배우실 거라서 특별히 하진 않을게요. 요 세 개만 볼게요. 기도 유지 A, 호흡 B, 순환 C. 자, A, B, C 정상적인지 관찰한다. 관찰. 그래서 우리 아까 위에서 배우셨죠? 여기 일반적인 응급처치 평가 관찰 순서 A, B, C. 여기 앞에 뭐 있으면 좋죠? 의식. 의식 A, B, C. 위에 관찰하시고요. 사고 현장에서 대량의 출혈. 자, 심한 출혈. 그 다음에 호흡 정지 환자가 가장 먼저 처치된다. 그쵸? 그래서 우리가 어떤 거를 처치를 할 때는 의식 확인하시고 호흡, 출혈, 의호출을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가장 먼저 처치해요. 자, 그 다음에 두부 손상이라고 하는 거는 머리에 현재 손상을 받은 사람이에요. 이런 사람이 있는 경우 제일 먼저 가장 먼저 무엇을 확인하셔야 되냐? 의식 상태를 확인을 합니다. 자, 요 의식 상태 어떻게 확인하셔라? 때리거나 꼬집거나 흔들지 마시고 언어적으로 사정하셔라. 환자분 눈 떠보세요. 환자분 제 말 들리십니까? 라고 하면서 환자의 의식 상태를 확인을 하시고 의식 상태 변화를 주의 깊게 확인합니다. 그래서 의식 상태를 확인하는 대표적인 방법은 가장 먼저 언어로 사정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동공 크기를 불빛 반사를 통해서 보는 것. 동공 관찰. 동공 크기와 불빛 반사 이런 것들을 보는 것들. 그래서 여기 동공 관찰 시 동공 크기와 반응, 요걸로 이제 대광 반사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런 대광 반사 및 그 속도를 유의해서 확인한다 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부분은 지금 여기서는 요거 3개 정도 보시면 되겠고, 나머지는 나중에 뒤편 공부하시면서 나오는 내용이 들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응급처치자의 바람직한 자세. 우리 환자 구조하러 갔어요. 환자 구조하는 사람의 바람직한 자세는 그 상황 판단을 잘 하셔야 돼요. 상황 판단을 잘해서 누구를 먼저 처치를 할 것인지 이런 의학적인 판단, 그쵸? 위에서 했잖아요. 우리가 환자의 생명을 중심으로 경중에 따라 결정하고 의학적 판단에 기초해서 위급 정도, 그래서 처치의 순서를 결정해야 되는데 이 응급처치자의 바람직한 자세는 이 상황 판단을 잘 하시는 거죠. 그래서 의호출 이런 것들의 기준을 해서 의식 확인하시고 의식이 없거나 호흡이 없거나 대량 출혈인 사람들을 가장 먼저 상황에서 판단해서 처치를 해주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처치를 할 때는 반드시 우리가 올바른 처치 방법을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올바른 처치 방법. 그래서 쇼크 시의 환자는 어떻게 처치를 해야 되는지, 그다음에 출혈, 대출혈이 있는 환자에서 가장 먼저 해줘야 되는 건 뭐 직접 압박, 우리 전에 배우셨던 거, 이런 올바른 처치 방법을 사용하셔야 되겠고, 처치자 자신의 능력, 본인 스스로의 능력 한계를 반드시 인지하시고 무리하게 하시면 안 돼요. 무리하게 하시면 안 되고 본인이 할 수 있는 선에서 최선을 다해서 구조를 하시면 되겠고, 환자가 불안해하죠. 이런 응급 상황에서는 이 환자의 불안을 잘 이해하고 그들에게 신뢰를 얻으셔야 되는 거, 이런 것들이 바람직한 자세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교과서 전체 맥락에서 잘 나오는 거죠. 우리 질식 처치의 여러 가지 방법. 질식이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한 것들을 크게 이제 기도 유지라고 하는데, 기도 유지하는 방법은 이런 것들이 있어요. 자, 기도 유지를 해준다. 질식, 숨을 못 쉬어요. 그러면 기도 유지를 해주셔야 되는데, 기도 유지를 하는 방법에서는 뭐 기도 내 이물질 제거하시는 거, 특히 이제 구토를 하는 환자 있다라든지 분비물을 막 내뱉는 환자 같은 경우에는 기도 내 이물질을 제거하시고, 그 다음에 호흡을 자유롭게 해주고 고개를 뒤로 젖혀서 턱을 신전시키는 이런 자세, 그 다음에 흡인, 석션 해주시는 거, 이런 것들이 즉시 처치의 여러 가지 방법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우선은 문제를 풀면서 어떤 유형의 문제들이 나오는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자, 문제은행 124페이지, 문제은행 124페이지 33번부터 해당되는 문제예요. 자, 먼저 33번. 응급환자가 많을 경우 응급처치의 순서로 옳은 것은, 응급환자가 많대요. 그러면 이 많은 환자 중에서 누구를 먼저 선택해서 응급처치를 해줄 것인지, 자, 이걸 선택하는 거 굉장히 중요한데 답은 4번이죠. 환자의 생명을 중심으로 경중에 따라서 결정한다. 또는 의학적 판단에 기초해서 위급 정도를 정한다. 자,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34번 두 번째 줄 볼게요. 환자의 의식 상태를 사정할 때, 사정이라는 건 여러분 조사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환자의 의식 상태를 사정할 때 첫 번째로 사용하는 방법은, 환자 의식 상태 사정을 하실 때 우리가 어떻게 하셔라? 언어적 자극. 가장 먼저 언어적으로 자극을 합니다. 때리거나 꼬집거나 흔들거나 이러시면 안 되고 가장 먼저 언어적 자극. 답은 1번입니다. 35번. 외상 등 일반적인 응급처치 평가 관찰 순서. 관찰 순서는 의식 ABC라고 했어요. 그래서 의식 여부 확인하시고 기도 유지 에어웨이, 호흡 평가 breathing, 순환 평가 circulation. 그래서 의식 ABC를 찾으셔야 되겠죠? 그래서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36번. 응급처치를 해야 할 우선순위로 옳은 것은, 응급환자 2명 이상일 경우 제일 먼저 응급처치를 해야 할 우선순위, 경중에 따라서 의학적 판단에 따라서. 그래서 답은 5번이 됩니다. 의학적 판단에 기초한 위급 정도.
자, 그 다음에 37번 볼게요. 대형 사고로 인해서 인명피해가 심각하게 발생한 현장에서 가장 먼저 응급처치를 시행해야 할 대상. 이런 문제 나오면 여러분 굉장히 헷갈리시거든요. 그래서 가장 먼저 응급처치를 시행해야 할 대상, 머릿속에 의호출이 있으셔야 돼요. 의식, 호흡, 출혈. 그죠? 그래서 1번에 보시면 출혈, 혈압. 출혈은 맞는데 혈압은 아니죠. 자, 2번 화상, 의식. 의식은 맞죠. 자, 그 다음에 심한 약물 중독, 쇼크. 쇼크는 할 수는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출혈, 호흡, 의호출, 호출 들어갔죠. 답은 4번입니다. 그래서 의호출이 여러분 머릿속에 있으시면 돼요. 우선순위는 의호출이 가장 먼저 앞에 깔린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38번. 대형 교통사고로 다발성 손상, 그러니까 복합적으로 여러 군데에 손상을 받은 환자가 있어요. 병원으로 후송하기 위해서 응급처치의 우선순위를 정하고자 할 때 관찰해야 할 순서, 자, 순서예요. 의호출 항상 앞에 깔리라고 했어요. 다발성 손상이니까. 그래서 의식, 호흡, 출혈. 그래서 호흡, 출혈 다음에 이것도 잡히지 않으면 이제 쇼크로 넘어가니까 쇼크 확인하시고 상처라든지 골절을 마지막이었어요. 그래서 답은 1번 의호출, 쇼크, 골절, 후송 이렇게. 자, 그 다음에 39번. 다발성 손상 교통사고 환자에게 최우선적으로 해줘야 될 응급처치. 가장 먼저 해야 될 응급처치하면 의호출을 기억하시고 지문 안에서 의호출을 찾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의식에 대해서는 없잖아요. 그러면 호흡과 관련돼서 뭘 해주셔야 돼요? 기도 유지. 그래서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의호출. 그래서 출혈은 마지막이니까 이제 지혈처치는 이제 그 다음이죠. 만약에 기도 유지가 없으면 이제 지혈처치가 되는데 지금 여기서 호흡과 관련된 기도 유지 답은 1번이 되겠어요. 자, 40번. 간호사가 사고 현장에서 여러 사람이 부상을 입은 것을 목격했습니다. 피해자가 먼저 손을 써야 하는가? 어떤 피해자에게 먼저 손을 써야 되는가? 의호출이었어요. 자, 그래서 보시면 의식과 관련된 지문은 없네요. 호흡, 하지골절, 현저한 청색증, 현저한이니까 아니에요. 현저한이니까. 상지의 화상, 여러 곳에 난 찰과상, 이런 뭐 상처 같은 것들은 거의 마지막에 골절, 상처는 마지막에 보는 거고요. 지금 출혈과 관련된 심한 출혈이면 뭘 하셔야 되겠죠? 뭘 해서 손을 쓰셔야 되겠죠? 지혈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의호출의 기준으로 해서 요 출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41번. 응급상황 시 가장 먼저 대처해야 할 환자로 옳은 것은 또 의호출 기억을 하시고, 자, 그러면 찾아볼게요. 답은 뭐죠, 여러분? 3번. 호흡정지 환자. 얼른 기도 유지해 주셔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42번. 42번은 제가 설명드리지 않아요. 37번이랑 똑같은 문제를 지금 갖다가 중복해서 내놨더라고요. 그래서 37번 풀이 똑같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43번 보겠습니다. 동시다발적으로 집단사고 시 우선적으로 처치해야 할 대상자. 우선 의호출.
자, 그래서 골관절, 골절, 쇄골 골절 이런 골절들은 거의 끝에서 확인을 하죠. 내부 장기 돌출. 자, 요것도 이제 출혈과 관련이 될 수가 있는데 개방성 대퇴 골절도 마지막이고 흉부 손상 나와 있어요, 여러분. 흉부라고 하는 곳 안에는 우리가 폐랑 호흡기가 들어있기 때문에 호흡과 굉장히 민감한 손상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우선적으로 처치해야 될 1급 위에서 했어요. 1급 환자, 생명이 위협될 정도의 그런 상황들은 여기 대손상에 흉부 손상이 있습니다. 우리 흉부 안쪽에 호흡을 관련한 뭐 폐도 들어있고, 그쵸? 폐도 있고, 흉부 안쪽에는 굉장히 또 많은 장기들도 들어있기도 하고, 심장도 들어있고 하기 때문에 특히 이 호흡기와 또 연관해서 생각을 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요 2번 흉부 손상이 가장 우선적으로 처치해야 될 사람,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44번. 두 번째 줄, 동시다발로 발생할 경우 우선적으로 응급처치가 필요한 경우 의호출의 기준점을 두고 답은 뭐죠, 여러분? 호흡, 정지, 대출혈. 답은 3번. 요 출혈이 여러분 그냥 찔끔찔끔 하는 출혈이 아니라 심한 대출혈이라는 것도 기억을 하셔야 되겠죠? 자, 45번. 두부 외상 환자가 응급실에 실려왔어요. 이 환자 간호 시 가장 중요한 것은 머리 손상 환자입니다. 두부 손상 환자는 요 뇌는 뭘 관련을 하죠? 의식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의식 상태를 가장 먼저 확인을 하시는데 어떤 방법으로? 언어적 사정으로. 자, 그래서 답은 3번. 의식 상태와 활력 증상을 세심히 관찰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답은 3번이 돼요. 자, 46번. 의식 없는 환자가 발견 시 가장 먼저 실시하는 응급처치로 옳은 거. 여러분, 의식이 없잖아요. 의식이 없으면 호흡을 바로 확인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호흡 확인입니다. 그래서 의식이 없어요. 그럼 이 환자에 대한 처치, 호흡을 얼른 확인해서 기도 유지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답은 1번이 돼요. 47번. 길거리에 쓰러져서 의식이 없는 상태로 응급실에 이송된 대상자에게 우선적으로 하셔야 되는 거. 의식이 없대요. 호흡을 하지 않을 거예요. 의식 확인하고 바로 호흡 넘어가거든요. 근데 의식이 없다라는 건 호흡에도 문제가 발생을 하기 때문에 기도 유지 바로 하셔야 됩니다. 답은 3번. 의식이 없다. 기도 유지. 이렇게 보셔야 돼요. 자, 이제 48번. 응급처치자의 바람직한 자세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상황 판단을 잘하고 올바른 처치 방법을 사용한다. 답은 1번이죠. 자, 2번. 처치자 자신의 능력의 한계를 초월하는 게 아니라 능력 한계를 인지하고 할 수 있는 한에서 최소한을 다 하셔라. 자, 다음 3번. 환자가 불안해하는 것을 무시하고 처치에 몰두한다. 환자 불안을 잘 이해하시고 이 환자의 불안을 공감을 해주시고 환자를 달래주실 줄 아셔야 돼요. 자, 4번. 병원으로 후송한 후 처치가 아니라 병원에 가기 전에 처치를 하는 게 응급처치죠. 자, 5번. 환자의 가족들에게 먼저 연락한다. 환자 가족에게 먼저 연락을 하는 게 아니라 응급구조를 할 수 있는 곳에 먼저 연락을 하셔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49번.
두 번째 줄 볼게요. 의식이 없는 환자 A씨의 기도 유지를 위한 응급처치 방법. 자, 기도 유지할 때 1번 반드시 눕히고 고개 옆으로 돌려주십니다. 기도를 유지하는 방법 중에서는요, 자세 측위, 그 다음에 고개를 옆으로 이렇게 돌려주시면 기도 내의 이물질 제거하기도 좀 원활하시고요. 호흡을 자유롭게 해줄 수 있는 그런 방법의 측위 고개를 옆으로 돌려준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답은 1번이고 목에 베개 높여준다. 이것도 아니고, 그리고 구강으로 물을 공급한다. 여러분 의식이 없어요. 의식이 없을 때는 구강으로 물, 그러니까 경구로 물을 공급하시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질식의 위험성 높아집니다. 자, 그 다음에 얼음주머니 마사지, 몸을 고정, 이것도 다 틀렸죠? 자, 50번. 자, 간호조무사 A씨는 환자병실에 들어갔습니다. 환자가 구토하는 것을 목격을 했대요. 이 간호조무사 A씨의 응급처치. 구토를 할 때는요, 질식의 위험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5번 옆으로 눕혀서 구토물이 흡인되지 않도록. 그래서 측위 고개를 옆으로 돌려서 기도 내 이물질을 제거하는 거죠. 구토 물질이 기도 내로 들어가지 않도록. 자, 그다음에 51번 보겠습니다. 2세 영유아가 인공수유, 그러니까 분유를 먹고 있어요. 분유를 먹은 후 갑자기 토할 경우 취할 수 있는 응급처치. 흡인되지 않게, 질식이 되지 않도록 답은 4번 고개를 옆으로 돌려준다. 기도 유지하세요 라는 이야기고요. 자, 그다음에 52번 응급환자 발생 시 119에 전화하여서 알려줘야 할 사항으로 옳지 않은 거. 제가 요거는 따로 설명드리진 않았지만 딱 봐도 여러분 알 수 있죠? 환자의 위치와 상태 반드시 알려주셔야 되겠죠? 응급 상황의 내용, 무슨 무슨 내용 때문에 환자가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도움이 필요한 환자의 수, 사고가 났는데 지금 이 상황에서 환자의 수가 이만큼이 됩니다 라는 거 알려주셔야 되겠고, 환자를 발견한 시각 같은 거. 근데 환자의 가족 상황은 우리가 알려주실 필요는 없는 거잖아요. 지금 이 환자에 대해서 알려주셔야 되지 이 환자 가족에 대한 상황은 알려주실 내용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우리 교과서에 나와 있는 내용이니까 나중에 참고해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거 가장 먼저 해줘야 될 건 무엇입니까? 우선순위는 무엇입니까? 라고 하면은 우리가 뭐 응급처치의 관찰의 순서도 있고 뭐 다발성 손상 환자를 발견했을 때 이 우선순위가 이렇게 되고 막 이렇게 하니까 너무 복잡하세요. 근데 결론적으로는 우리가 응급환자를 처치를 할 때 순서, 우선순위, 가장 먼저 이런 거 골라라 이거 나오거든요. 근데 요거 나왔을 때 학생분들이 제일 머리 아파하시고 골치 아파하세요. 근데 항상 의식 확인해요. 그리고 뭘 하시라 했죠? 우리 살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거 밥 먹는 거 아니고 숨 쉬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호흡 확인하시고, 그리고 나서 이제 출혈, 그리고 나서 뭐 쇼크로 넘어가고 뭐 이런 거 보시는데 제일 중요한 거 의식, 호흡, 쇼크. 그래서 우리는 의, 호, 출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의식을 확인을 했어요. 근데 의식이 없어요. 그러면 바로 호흡 확인하시면서 의식이 없다라는 거는 호흡도 같이 없어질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얼른 기도 유지해 주시고, 그리고 나서 이제 출혈이 있는 거 확인해서 지혈해 주시고, 이런 것들이 이제 필요한 거죠. 그래서 처치의 우선순위는 기본적으로 머리에 의호출 얘만 깔고 가세요. 그래서 지문 안에서 얘네들을 찾으시면 돼요. 근데 얘네 세 개가 다 써져 있는 경우는 없어요. 얘네 중에 하나씩만 써져 있기 때문에 의호출에서 우리가 해당하는 것들을 찾아서 체크하시면 얘네들이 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충분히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 다음 시간에 더욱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오늘 배우신 내용 의호출 꼭 기억하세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